이병헌 씨 그 손, 그 빙빙 돌아가는 게 워낙 인상적인 장면이었거든요.
아,
그거 이제 촬영을 어떻게 한 건지.
네. 아,
그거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
아까도 질문이. 그러니까요.
되게 자연스러워서.
아, 지금 제가 이렇게 보면 팔 안으로 넣는 거죠. 그러니까는 그 돌릴 때는
음,
네.
실제적으로.
아, 팔을 안으로 넣고.
그리고 여기를 뜯어가지고 그리고 잡아주고 이제 실제로 없애는 거죠. 손을 이제 실제 손은 이렇게 되는 거죠.
음,
<laughs>
안쪽으로.
그렇죠, 그렇죠.
네네네.
아, 제가 이거 보면서 좀 느낀 게 있습니다.
아.
이병헌 씨는 영화를 찍을 때 손을 가만히 두면 안 되겠더라고요.
네.
놈놈놈에서도 손가락이 없었거든요.
네.
아, 네.
근데 이번에도 손이 없으니까 놈놈놈 잘 됐잖아.
네. 네. 이번 영화도 잘
와.
그것도 잘 되고 다음 영화 때는 아예 팔을 외팔로.
됐고.
아니, 놈놈놈에서 손가락 잘랐는데 몇백만, 손목 잘랐는데 850만,
네.
야.
팔을 잘라버리면 영화에서
네. 네.
그렇죠.
설정으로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그 1000만 가지 않을까. 뭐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이야.
그리고 그런 거 얘기도 있죠.
예.
그 이병헌과 똥과의 상관관계라는, 그러니까
맞아요. 예.
아,
이병헌이 영화에서 똥을 싸면 잘 된다라는.
맞아요.
아, 그래서 똥을 또.
그 여관, 그 러브 모텔.
예.
JS에서도 똥 싸다가
맞아요.
맞아, 맞아.
JS에서도 그 변을 보는 장면이 있고요.
광해에서도 있죠.
광해 같은 경우도 그 매화틀 장면이 정말 큰 화제가 됐었고,
맞아요. 음.
네,
이번에도 저는 이병헌 배우 인터뷰하다 물어봤어요. 혹시 그 단어를 몇 번이나 얘기했는지 <laughs> 기억하시냐. 정말 많이 나왔다는 얘기 하더라고요.
그게 좀 애드립이었습니까? 그 대사들?
어느 그.
예를 들면 뭐 이슬이라든지.
아, 그거는 원래 시나리오 있는 건데
네네네.
네.
그 뒤에 이제 그 막 그 원래는 그냥 앉아서 얘기하는 거예요.
아, 아, 어.
그냥 변기에
그 장면은
아.
앉아서 하는
진짜 굉장히 해주실 얘기가 많죠.
음.
변기에 앉아서 하는 건데 시나리오상에서는 이제 본인이 이제 걸어 나온 거죠.
어.
그렇게. 그게 이제.
아.